그렇지! <laughs> 그러면서 맞춰주고, 그렇지! 맞춰주고요. <laughs> 아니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 잠깐만, 안돼. 삼삼드레를 못 들어와. <laughs> 아 이거 못 잡잖아. 아, 아 와, 이런. 아 나 바꿀걸. 아 <laughs> 뿔드릴밖에 없어. 아 이거는 항복이네. 근데 지금 이거 해묵이 있어봤자, 아 이거 피피를 빼려고 그러나 보다. 상대도 잘하네. 아니 진짜 오늘은 안 돼 이거. 오늘은 안 되는 날이야 이거.
자꾸 안 된다니까 안 되잖아요. 된다 해야 되지.
아 내가 계속 어제 얘기만 해서 그러네. 그렇지. 아 겨우 맞추네. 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어제는 근데 되게 제가 의심 없이 썼어요. 저게 빗나갈 것이다라는 의심을 전혀 하지 않았어. 일말의 의심 없이 쓰니까 다 맞더라고. 맞아. 원래 원래 그래야 되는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러네요. 제 마음가짐이 잘못됐습니다. 네, 믿음이 부족했네요 제가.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아직 아직 목소리가 닿지 않은 것 같아요. 더 회개하겠습니다 제가. 참회하겠습니다. 참, 참회.
Moments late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좋은 전개. 우리 스톤 엣지로 일단 잡혔고. 이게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던가요? 잠깐만, 이거 멸로 잘 쓰면 되는데? 잠깐만, 멸로 잘 쓰면 되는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이기면 됩니다 그냥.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이 느낌을, 이 손맛을 잊고 있었네요. 제가 너무 오늘 학습된 패배감 때문에. 예. 아니 자꾸 스피드만 떨어지네. 잠깐만, 이거 이상한데요? 무슨 일이지 이게?
운짤 믿자 전령 믿어.
아 내가 믿음이 지금 부족한가? 그렇군, 내가 믿음이 부족했군. 맞아, 믿습니다. 나 믿음이 부족했어. 내가 할 수 있다. 아 인파면은 이게 방어 올라간 게 적용이 돼서 안 죽지. 방특방 일단 떨궜고요. 간다! 그렇지! 믿습니다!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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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후후후후 믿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먼저 대타 출동을 쓸 거니까 상관이 없죠. 수면. 자, 일단 버터플이 저걸 테니까, 기띠일 테니까 거다이일지 상관이 없어요. 이 대회는 다이맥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치라치노가 나왔거든요. 다이맥스를 할 수 없는 대회이기 때문에 제가 일격기 파티를 쓰는 거예요. 자, 재우고요. 고민 중이죠. 고민할 수밖에 없지. 기띠는 버터플에게 줬을 거예요. 아마 치라치노는 생명의 구슬일 겁니다. 그렇지, 맞추고. 그래, 원래 이렇게 돼야지 정상인데 아까 대, 이 경기가 너무 비정상적으로 풀려가지고. 아니 어떻게 그렇게 쓰는데 한, 한 대도 안 맞을 수가 있어. 말이 안 돼. 원래 이게 정상이란 말이야. 음. 자, 이건 또 재워주고. 아, 물론 룸을 깔 수도 있어요. 아, 룸 깔 걸 그랬나? 근데 룸을 깔았을 때, 어, 뭐야 이건. 상대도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어. 잘. 룸을 예견했다면 이게 맞는 건데. 그렇지. 이게 정상이라고! 이게 정상이야. 아까 이상했어 경기가. 꿀드릴. 아, 또 비정상적이네 이거. 아, 이거 또 갑자기 비정상적이네. 어? 아, 잠깐, 대타 출동을 써야 되는데? 어, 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아, 근데 기띠가 있어. 어, 어잉? 기띠가 아니네? 음, 기띠를 대체 누구한테 줬을까요? 관광렌즈인가? 어. 항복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하품 걸고 그거 못 늘렸어요. 아, 저도 저도 알아요. 저도 저도 마음에 안 들어요. 뭐라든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땅 가르기 하겠습니다. 어차피 한 턴 더 잔다는 거 전제라면 이길 수도 있잖아, 그지? 여기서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이거지! 자, 이러면은 이제 보통 어레곤은 구의 템을 쓰니까 이거를 저거로 바꿔주면 됩니다.
어, 상대가 따라큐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냥 절대 용도로 한번 써야겠네요. 어, 뭐야? 맙소사. 나중에 제가 봐드릴게요. 오, 이거지! <laughs> 아, 하마돈을 이제 막을 친구가 있을까? 블래키. 음, 멸로를 한번 써버릴게요. 하품, 그래, 오케이. 멸로 한 다음에 교체하면 되겠네요. 속임수라니. 여기서 이제 하품을 써주면 되겠죠? 기티 깨는 건 모래바람만으로도 충분하고 뒤에 누가 나오든 간에. 아, 잠깐만! 자포코일 있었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그래서 몰드류가 있으니까. 아, 맞아, 맞아. 아, 아 깜짝이야. 나 생각해보니까 자포코일이 아니고 레오코일, 레오코일. 자, 여기 쌍가르기 눌러주면 설마, 설마 레오코일 나오니? 아, 다행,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예. 그렇지! 일격필살. 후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거든요. 원래 제가 이런 느낌으로 이기고 있었어요. 어? 여러분들 오시기 전까지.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에리나. 이제, 이제 울면서 돌아가는 거지. 아, 아닙니다. 어, 그, 정정당당한 승부, 네, 잘 부탁드릴게요, 에리나님. 아니요, 이거는 그냥 재워야겠는데? 아! 도발이다! 좀 봐요. 이렇게 하니까. 아니, 도발은 나 처음 봤어. 그렇구나. 그래요, 도발 나쁜 음모예요? 이거 어떡하냐? 나쁜 음모. 아, 진짜네. 자, 여기서 믿습니까? 믿습니다! 가자! 아! <laughs> 아! 재웠어야 된다고! 아, 이거지라니! 아, 저 사람 저 밴해야겠다. 아, 근데 십 분 밴밖에 못해. 나 일 분 밴만 하고 싶은데 일 분 밴 어떻게 하지? 일 분 밴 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절정도 두 배라고 일단 버텨야지 하죠. 버, 버텨야지. 근데 뭐 다른 방법이 없긴 해 지금은.
오, 그렇지! 믿고 있었다고, 젠장! 역시 상성이구나. 아, 그걸 이제 알았네, 제가. 이걸 또 그냥 절대용도 쓰면 되겠는데? 그지? <laughs> 일단 절대용도를 쓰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하마돈으로 교체했더라면 전자파를 안 맞았겠지만. 그렇지! <laughs> 아, 이거지! 아, 모래바람 가라앉았어. 아, 모래바람 가라앉은 거 실화냐고. 남은 거 하나 뭘까요? 아, 이거 그냥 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건 그냥 내줘야겠네요. 네, 절대용도 한번 더 쓰겠습니다, 그냥. 어라? 뭐야? 리용? 무슨, 무슨 일이 벌어져? 아, 드래곤 테일이었나 보다. 아, 진짠가 보다. 어, 잠깐만. 이거는. 아, 저런! 에리나, 에리나창! 고맙네? 스미마생. 스미마생, 에리나상. 이런 날도 있는 거예요. <laughs> 이런 날도 있답니다. 저런 저런. 포기하지 않아. 우리 에리나짱은 포기하지 않는다고. 우리 에리나, 에리나짱은 포기하지 않아요. 스미마생. 스미마생. 근데 한 번도 안 저렸어. 안 저린 게 더 대박이다. 역시 이것이 믿음의 힘, 힘인가요, 여러분?
마비 걸린 거 잊고 있었죠.
와.
잊어서 안 저린 거예요.
아, 잊어서 안 저린 거라고? 너무 내가 많은 걸 고려했구나. 그렇구나. 아니, 근데 진짜 모래바람도 아니고 절대용도 한 번 더 맞춰가지고 기띠 잡은 거 너무 시, 레전드인데? 솔직히 나 같아도 <laughs> 에리나. 아, 미안해, 에리나. 아, 포기하지 않아, 절대. 아, 마지막까지 테마남으로 포켓몬 접, 접겠다. 나 같은 포켓몬 접었을지도 몰라. 더러운 거 안 해 이러면서 집어 던졌어. 아, 근데 끝까지 이렇게 대전 매너 좋게 경기해주신 분은 참 드문데. 그지? 아니, 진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어. 아, 저렇게, 아니, 나 너무 죄책감 드는데? 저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포켓몬을 아끼면서 이렇게 경기를 했는데 어떻게 저런.